네, 시장 분석하면서 원포인트 레슨 받아보는 시간입니다. 김종철 프로증권의 김종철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밤에 미국 증시가 비교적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다우존스 산업지수 오 년 사 개월 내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 좋은 모습이고요. 우리 증시도 이 훈풍을 받았는데요. 각각의 증시의 지금 현 위치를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 미증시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 단기적으로는 만 사천과 만 사천이백 선에서 잠깐 쉬었다 갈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아마 지난 화요일 날 여러분과 마감하는 끝 멘트가 여기는 정거장이지 종착역이 아닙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기대에 맞게끔 현재 미증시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증시 왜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까요? 일단 먼저 미국 증시는 그동안의 주가의 상승은 통화정책과 비례해서 움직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진 이후에 그 다음에 상승은 양적 완화 일 차, 이 차, 그리고 삼 차 양적 완화, 거기에 중간중간에 Operation Twist까지 바로 통화정책과 맞물렸거든요. 그런데 이제 미 증시는 통화정책뿐만이 아니라 이제 실제 실물 경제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 유동성도 공급돼 있고 그다음에 경기가 호전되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큰 흐름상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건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또 일반 투자자들이 매매할 때 이걸 잘 판단해서 매매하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걸 눈으로 보는 게 뭐냐? 그게 바로 하나의 차트라는 거죠. 자, 그래서 미 다우지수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 증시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패턴에 놓여졌는데요. 자주 이것도 우리가 원포인트 레슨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명 갈매기 패턴입니다. 우리가 그 옵션 구조를 볼 때도 이익 구조를 얘기할 때 그 날개의 모양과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서 뭐 butterfly형이다 아니면 condor형이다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이 일봉상에서도 이, 가, 이 에, 동물의 날개에 비유해서 나타나는 패턴이 굉장히 많은데 그게 소위 갈매기 패턴입니다. 보시죠. 미증시를 보시면요. 다우지수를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어, 우리가 역배열된 상태 속에서 밑으로 쌍바닥돼 있는 거는 이건 정말 우리가 쌍바닥으로 얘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역배열되는 구조가 아니라 정배열되는 구조, 즉 장기 평선 위에서 이렇게 쌍바닥의 모양을 댔을 때 이건 더 강한 패턴이고 이걸 우리가 갈매기형 패턴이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녹색선, 육선 이렇게 쌍바닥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팁, 여러분들 패턴을 볼 때는요. 일봉으로 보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걸 주가 지도라고 그러는데 주가 지도는 주봉을 보시는 것이 아주 간편합니다. 보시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요. 어때요? 한눈에 들어오시죠? 여기 보라색 선, 이백사십 선입니다. 이 보라색 선이 이백사십 선을 중심으로 해서 육십일 평선이 위에서 이렇게 쌍바닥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속칭 갈매기 패턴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빌구원에서 육선이 쌍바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뭐냐 할 때는 원차트 법칙입니다. 우리가 컴퍼스로 반지름을 조그맣게 해서 원을 그리면 원은 조그맣게 그려지죠. 즉 매집 기간이 작으면 올라가는 것도 작습니다. 그런데 반지름을 크게 해서 원을 그리면 그 원은 그만큼 크게 그려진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 매집의 구간이 있었고 여기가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향후 주가의 패턴은 일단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꾸준하게 유지시키는 것이 좋아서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지금도 아직까지 뭐 만 사천이백을 돌파한 건 아니죠. 다만 여기는 정거장이지 종착역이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증시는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될 것이냐. 국내 증시는요, 바로 우리가 여기가 키포인트입니다. 아, 국내 증시가 여기가 오일선이 꺾였을 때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내용은 화요일날 방송에 들어가 있겠네요. 이게 지금 앞에 고점을 돌파한 상태 속에서 주가가 꺾어지고 있다. 그래서 원포인트에서 말씀드렸을 때 뭐라 하냐면 주가는 혼자는 외로 둘이랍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티티를 만들라는 성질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외봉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꺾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단에 이 선이 상승 기울기가 굉장히 강하다고 그랬습니다. 이 기울기가 강하냐 안 강하냐는 것은 여기 인공지능 잠깐 박스를 그려보면요. 한번 띄워보시죠. 바로 여기에요. 그러면 계속 이 빨간색 이 선의 영향은 여기가 들어오는 주가고 여기가 빠져나간 주가예요. 그러면 여기 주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요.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여기보다 높으면 이 이동평균 계속해서 올라가게 돼 있는 거죠. 그 예는 주가가 조정받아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딱 하나, 주가가 오일선 위에서부터 쌍봉의 모습, 이걸 우리가 투탑이라고 그러는데 이 투탑의 모습을 보이는가, 요것만 여러분들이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수급입니다. 지금 최근에 보시면 수급이 점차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국내 시장에서 디커플이 나타났던 가장 큰 원인은 두 가지였죠. 하나는 뱅가드를 중심으로 한 수급의 악화 요인이었고, 두 번째는 엔저 현상을 중심으로 한 환율이었는데, 아시다시피 뱅가드 문제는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이월 달이 지나가죠. 그러면 단순 계산하더라도 이제 삼분의 일 기간이 지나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뱅가드 약세는 이제 더 이상 거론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요. 여기에 두 번째 가장 큰 것은 엔저인데, 최근에 보면 엔저 현상이 한번 구로다의 내정으로 인해서 한 번 더 엔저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아베 정, 아베 정, 정부가 추진한 것이 바로 엔저 현상이기 때문에 당연한데, 중요한 것은 이 약발이 이미 한번 강하게 우리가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그 엔저 현상이 나타나도 그 충격 현상은 이 앞에 이미 한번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상황은 다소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디커플링 현상이 점차 감소되는 조짐을 보일 것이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러한 가운데서 외국인들의 동향을 계속 주목해 봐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이 선물과 현물에서 매수하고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선물을 항상 천 개 이상을 어느 쪽으로 가져가고 있는가, 이걸 꼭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미국 증시고 우리 증시고 긍정적인 방향을 예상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을 바탕으로 삼월장 전반적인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
네, 오늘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스닥 지수에 비해서는 코스피 지수가 좀 더 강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이월 초에 여기 마켓포커스에 녹화되어 있는 거 자료 내용 가서 보시면 처음에 제가 이렇게 풀어드렸던 것이 상대 강도라는 걸 풀어드렸을 겁니다. 먼저 그러니까 종합의 에너지를 보는 거죠. 그때 우리가 장을 공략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top-down 방식이 있고 하나는 bottom-up 방식이 있는데 오늘은 삼월달 장을 겨냥해서 또 여러분들이 실제 실전에 응용 가능한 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기법은 그건 기법이 아니거든요. 체화를 시킬 수가 없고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적용하시는 것은 top-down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종합을 먼저 보는 거죠. 시장의 에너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게 먼저 일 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업황이 좋으냐, 업종을 보는 것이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나가서 종목을 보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top-down 방식에서 종합을 보려면은 종합의 에너지를 분석하는 방법이거든요. 자, 이거는 자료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에너지는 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보시죠. 보시면 딱 두 가지만 점검하세요. 딱 필요 충분 조건 두 가지만 점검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삼월달 장도 원활하게 매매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가 지금 화면상에서 보시면 둘 다 빨간 색깔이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시가 대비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항상 월초 대비 양이냐 음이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일월달 신정 때는 장이 월초 음봉이어서 장이 별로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구정, 설, 설 전에 마지막 그 뒤에 방송하면서 설 이후에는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월 양이길 참 간절히 바란다 그랬는데 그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시가, 월초 시가 대비, 그러니까 삼월 달에 장이 시작한 다음에 위로 움직이는가 아래로 움직이는가 이걸 보시고요. 두 번째 이렇게 이십선이 기울기가 상승인가 아닌가 요 두 가지를 항상 보십시오. 이거는 종목에서도 그대로 쓰는 방법이고 지금 요번에 이월 달에 주도주 종목군은 전부 다 이 조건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와 일선의 기울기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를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어느 쪽에 속칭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대박주가 많았느냐, 코스피보다는 당연히 코스닥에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강도가 쉽게 해서 어느 쪽이 빨간색이냐가 첫 번째 체크 포인트고요. 그러니까 월초 대비 윗단 움직이느냐, 아니 월초 대비 아랫단 움직이냐. 당연히 윗단 움직이는 것을 먼저 봐야 되겠고요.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그러면 둘 중에서 어느 쪽이냐 할 때는 똑같이 움직여도 지금 코스피는 아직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로 움직이고 있고 코스닥은 요번 달에 이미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서 상대 강도가 어느 쪽이 더 강하냐 요걸 봐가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달도요.
이월 달에 초기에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 이번 장세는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 쪽이 좀 더 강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종목 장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조금만 신경만 기울여 주시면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월 달 장을 딱 오픈했을 때 먼저 월초 대비 윗단이냐 아랫단이냐 요거 보시고 둘 중에 어느 쪽이 강하냐 거기에다가 포트를 좀 더 구성하신다면 삼월 달도 여러분들은 즐거운 매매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삼월 매매를 준비를 하면서 김종철 프로증권의 김종철 소장의 말씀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